자, 오늘은 빨간 콩나물 볶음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빨콩. 자, 일단 콩나물은요, 씻어서 저는 이 킬로그램예요. 이 킬로그램를 냄비에 넣고 중불에서 오 분 정도 물 넣지 말고 데쳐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데쳐주는 동안 야채 손질해 볼게요. 양파는 반 개, 대파는 파란 부분만 세, 세 잎 준비했습니다. 양파는 그냥 채를 썰어 주시면 돼요. 콩나물 두께랑 비슷하게 채를 썰어서 준비하시고요. 자, 대파는 어슷썰기로 길쭉길쭉하게 콩나물하고 사이즈가 맞게끔 그냥 길쭉길쭉하게 어슷썰기로 이렇게 썰어 주시면 돼요. 얇게. 자, 콩나물이 이제 다 쪄졌어요. 어, 저처럼 한 이 킬로그램 정도 하시면 한 칠 분 정도 하셔야 돼요. 왜냐하면 양이 많아서요. 근데 보통 한 집, 가정집에서는 한 삼백 그램에서 한 육백 그램 하잖아요. 근데 얘네들을 재빠르게 식혀줘야 돼요. 이게 찬물에 한번 해, 헹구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에요. 찬물에 저는 한번 헹굴게요. 양이 좀 많으니. 자, 이제 양념을 한번 해볼 건데요. 고추기름을 넣으면 제일 좋은데요. 고추기름이 없으신 분들 계시잖아요. 그럴 때 하는 방법. 자, 비율만 보세요. 식용유 저는 네 숟가락 넣겠습니다. 자, 여기다가 쫑쫑 썬 대파를 반 주먹만 넣습니다. 이게 반 개 정도예요. 그리고 얘네들을 파기름을 좀 내줄게요. 자, 이때 파가 다글다글 끓어오르죠. 이때 고춧가루를 넣습니다. 불을 일단 끕니다. 끄고 고춧가루를 저는 둘, 넷, 양이 좀 많으니까 여덟 개 넣을게요. 그리고 얘네들 휘리휘리 섞어줍니다. 얘네들을. 다 잘 섞어졌으면 이제 이때부터 이제 양념이 들어갈 거예요. 저는 이거 진간장이에요. 두 숟가락 넣을게요. 멸치 액젓 네 숟가락 들어갑니다. 둘, 넷. 자, 간마늘 가득 두 숟가락 넣겠습니다. 불을 올려서 볶아줍니다. 어, 양념이 탈 때까지 볶아주시면 안 돼요. 이거는 살짝만 볶아줄게요.
자, 다 됐습니다. 일 분도 채 안 볶았습니다. 양념이 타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이제 다 됐습니다. 양념은 다 됐고요. 자, 이거 하실 때는 조금 깊은 웍이 필요합니다. 왜냐하면 콩나물이 부피가 좀 많잖아요. 이때 이제 처음에 여기 솥에다가 식용유를 한 숟가락만 두릅니다. 그리고 양파 아까 썰어 놓은 거 있죠. 그 얘네들을 완전 푹 익혀 줄 게 아니라 한 삼, 삼분의 이, 아, 삼분, 아, 절반 정도만 익을 때까지만 볶아줄게요. 자, 양파에 절반 정도 익혀 단향이 술술 날 때, 이때 이제 콩나물 넣습니다. 자, 아까 양념 볶아놓은 거 있죠? 그거 다 넣습니다. 자, 대파 썰어 놓은 거 넣습니다. 그리고 이제 얘네들을 살짝 볶아만 주시면 돼요. 양념이 골고루 섞이게끔. 자, 아래로 불은 중불로 낮춰주세요. 다 익은 거라 이제 거의 무쳐주시는 수준만 하시면 되세요. 저는 양이 많아서 뒤에 안 섞여서 일단 불을 끄고요. 일단 무쳐줄게요. 무치고 나서 일 분만 딱 볶아줄게요. 볶으면서 이렇게 하면 되는데 양 많을 때는 잘 안 섞여요. 자, 이제 다 무쳐졌고요. 참기름 한 숟가락 넣습니다. 넣고 깨소금 찰찰찰찰 뿌려서 센 불에서 순식간에 볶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콩나물을 자꾸 볶으면 볶을수록 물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센 불에서 섞이게끔만 볶았습니다. 자, 이제 다 볶아졌습니다. 불 끕니다. 통깨 찰찰찰찰 뿌려줍니다. 먹기 좋은 떡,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죠? 이제 다 됐습니다. 이렇게 콩나, 콩나물을 드, 무치지 마시고 볶아서 드셔보세요. 완전 맛있습니다. 여기다가 밥 드신 밥 넣어가 씩씩 비벼 먹으면 그만한 반찬도 없어요. 오늘도 행복하셨나요? 내일도 행복하시고 모레도 행복하시고 매일매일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